인사드립니다. 신화마을 증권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미래 이슈를 중심으로 해당 기업 분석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있다. 해당 기업을 중점으로 분석합니다. 세 가지를 기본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첫째, 다가오는 이슈 해당주 분석. 둘째, 다가오는 한 주 미래 증권 분석. 셋째, 다가오는 다음 달 유상증자와 무상증자 기업 분석. 자신감을 가지고 매월 상한가 십 종을 목표로 주식 종목 분석을 하고 추천드립니다. 멤버십 오픈을 해서 안내드립니다. 모든 분들이 해당 이벤트 혜택이 가도록 설정했습니다. 감사한 채널 회원분들께 신화마을 후원기간 동안 다음과 같은 혜택이 있습니다. 첫째, 구독 버튼만 가입하셔도 전원 커뮤니티 게시판에 증권 주요 뉴스, 찌라시 올려드립니다. 둘째, 커뮤니티에서 회원 전용 추천 종목을 볼 수 있습니다. 멤버십 등록하신 모든 분은 첫째 배치를 부여받으십니다. 댓글을 남겨주실 때 또는 채팅창에서 이렇게 닉네임 옆에 배치가 표시됩니다. 이 배치는 저희 채널의 후원자라는 의미입니다. 전 세계 시청자 모두에게 보입니다. 셋째, 정회원 멤버만을 위한 종목 분석과 추천 가이드 영상을 제공합니다. 정회원 전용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넷째, 브이아이피 회원부터는 당일 단타 매매 리딩방 초대를 합니다. 다섯 번째, 전업 투자 코스 멤버들은 투자 기법과 노하우를 강의합니다. 매월 상한가 십 종목 달성 목표를 향해 가는 주식 투자 가이드. 감사합니다.
오늘은 천기 들어 백기 들어 해당 기업 봅니다. 조선내화 인적분할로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상장합니다. 조선내화 상승, 씨알홀딩스 상승 이종 다 오르면 좋겠지만 실제 벌어지는 주가 방향은 다를 것으로 예측합니다. 조선내화 상승, 씨알홀딩스 하락 확률이 강합니다. 기존의 인적분할 전 팔천사백오십 원 가격대, 거래 정지 전 이만 천이백구십구 원 가격을 보면 백오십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인적분할되면 재료 소멸이지요. 폭락 발생 확률이 매우 많습니다. 오늘은 두 개 종목 주식 흐름에 대해 분석해봅니다.
인적분할 스핀오프란 무엇인가? 주주 구성은 변하지 않고 기존 회사에서 법인을 따로 떼내어 법적으로 독립된 회사가 되어 분할 후 주식을 상장할 수 있게 된다. 이때 주주 구성은 변하지 않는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팔 일 금요일 조선내화 변경상장, 재상장 회사 분할, 분할 후 존속회사 구 조선내화 주식회사, 주식회사 씨알홀딩스로 상호 변경 후 변경상장, 분할 설립회사 조선내화 주식회사 재상장. 안내해드려도 도대체 무슨 개풀 뜯는 소린지 모르는 사람 많지요? 저 내용이 뭐 어쨌다고 영상을 올리나 싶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던데 이해 못하면 그냥 지나갈 겁니다. 신화마을 주식가이드에서는 어렵고 복잡한 주식에 대해 쉽게 이해되도록 안내드립니다. 투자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로 기업 분석해보겠습니다. 간단히 과거 사례 한 개 그룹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한번 봅니다. 삼천칠백오십 원에 인적 분할된 과거 기업입니다. 칠천구백오십 원까지 거의 백 퍼센트 폭등한 전례가 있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한 번 더 봅니다. 최저가격 칠천이백팔십 원에서 삼만 삼천오백 원 거의 삼백오십 퍼센트 폭등주로 나옵니다. 코오롱그룹 이웅렬 회장 이 아들 경영 수업시켜주느라 코오롱 자동차 사업부를 아들이 맡게 되면서 코오롱 글로벌에서 인적 분할해서 폭등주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조선내화 보겠습니다. 조선내화 기존 회사 이름은 씨알홀딩스라는 변경상호로 존재하면서 이름 바뀌는 변경상장. 지분을 일부 떼서 사업부를 분리하는 법인 대상은 조선내화라는 이름을 그대로 사용함. 여기서 투자 방향은 앞서 안내 나간 코오롱그룹 봤습니다. 분리상장 기업이 폭등을 주로 합니다.
씨알홀딩스 이름 특이하군요. 씨알홀딩스처럼 해당 교육 영상이 씨알이라도 좀 먹히길 기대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상장 당일 투자 방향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